침실에서 이 세 가지 물건 지금 당장 치워야 합니다. 건강한 수면을 위한 꿀팁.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혹시 요즘 숙면이 잘 안 되신다거나 자고 일어나면 목이나 허리가 불편하신 적 있으신가요? 그 원인이 바로 침실 속 익숙한 물건들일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미국의 한 내과 전문의가 건강을 위해 침실에서 꼭 치워야 한다고 조언한 세 가지 물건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소중한 정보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 오래된 베개. 첫 번째는 오래된 베개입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활동 중인 세티 박사라는 분께서 말씀하시길 오래된 베개에는 집먼지 진드기, 땀, 각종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쌓이기 쉬워 호흡기 건강에 좋지 않다고 합니다. 특히 집먼지 진드기는 천식의 주요 원인이 될 수 있어 이 년 이상 사용한 베개는 교체를 고려하시는 것이 좋다고 조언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혹시 몇 년째 같은 베개를 쓰고 계시다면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교체를 검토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 인공방향제. 두 번째는 인공방향제입니다. 방 안의 냄새를 없애기 위해 많이들 사용하시지만 세티 박사는 이 방향제 속에 들어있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나 프탈레이트라는 성분이 건강에 해로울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런 성분은 공기 중에 퍼져서 폐에 흡수될 수 있고 두통이나 어지럼증, 심하면 심폐질환이나 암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면 천연 에센셜 오일이나 식물성 성분이 들어간 자연 친화적인 제품으로 바꾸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삼. 오래된 매트리스. 세 번째는 칠 년 이상 사용한 매트리스입니다. 오래된 매트리스는 안에 있는 스프링이 약해지거나 먼지가 많이 쌓이면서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허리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티 박사는 칠 년이 넘은 매트리스는 건강을 위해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혹시 아침에 일어나실 때 허리나 등이 불편하셨던 적 있으셨다면 매트리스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마무리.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이 년 이상 된 베개, 인공방향제, 칠 년 이상 사용한 매트리스. 이렇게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물건들이지만 때로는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항상 편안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누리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